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희정 아나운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경기 이천인데요. 제가 이곳에 왜 나와 있는지 궁금하시죠? 바로 특별한 가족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가족이 많이 모여 있어요.
네.
아버님 우선 가족 소개부터 좀 해주세요.
그럴까요? 여기 우리 옆에 있는 분은 항상 저하고 함께하는 우리 집사람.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며느님 착하죠? 네.
아름다우세요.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내가 우리 대를 이어서 아까 나갈 우리 후계자 우리 아들.
아드님.
네. 그리고 우리 또 손녀.
우리 이쁜 손녀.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있는 그런 집인데, 아버님 그런데 제가 농장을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 제가 그 농장도 궁금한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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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네.
네, 그럼 한번 지금 가볼까요?
네.
네.
그러시죠. 네. 자, 가자. 우리 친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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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잘 다녀.
어머님, 이렇게 부자지간에 함께 나가는 모습 보니까 어떠세요?
예. 아, 기분이 좋죠. 그리고 든든해요. 부자지간에 하니까 항상 든든한 아들이 있어서 아빠도 안심하고 어디도 맡겨놓고 갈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며느님은 어떠세요?
아, 저도 아버님 밑에서 이렇게 배우면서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버님, 꽃이 진짜 많네요.
그렇죠.
네, 이 어떤 꽃들이에요?
예, 저희 농장은 이제 꽃이 다양합니다. 이제
농장 한가득 피어난 꽃들, 페튜니아, 제라늄 등 이름도 예쁜 꽃들이 갖가지 향기를 내뿜고 있습니다.
이런 게 매력이 있어서. 이런 것도 역시 이제 계속 그게 피고 지면은 또 니다가 또 이런 꽃이 나오고 또 나오고 해서 계속
은은한 향을 품은 꽃과 함께하기에는 부자의 숨은 노력도 있었을 텐데요. 이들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있을까요?
네, 아버님 농장이 진짜 커요. 이 농장 운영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이제 70년대에 뭐 서울에 올라와 보니 딱히 가진 기술도 없고 배운 것도 적고, 근데 농촌이라는 것이 일하고 씨름했기 때문에 일에 대해서는 자신 있죠. 그런데 그 시절에 꽃이 굉장히 귀했어요.
네.
그게 돈이 되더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가족과 같이 뭉쳐서 함께 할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에 이 농업을 도시농업으로서 정착을 하면은 온 가족이 함께 노동력을 발휘하면서 가겠구나라는 그런 것이 강했죠.
아, 아버님 이렇게 농장 운영 크게 하시면서 좀 힘드셨을 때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예, 힘 안 드는 일은 없죠.
네.
그런데 이걸 즐기다 보니까 힘이 안 들어요. 근데 노동이라고 생각하니까 힘들지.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바꿔보면은 이 일쯤이야 이보다도 더 강렬하게 운동도 하는데 이제 이렇게 생각을 바꾸니까 그냥 즐겁게 하는 거예요.
아드님이랑 같이 하시는데 아드님은 어떻게 같이 하게 되신 거예요?
네. 농업을 하기 전부터 그 전자상거래학과를 나오면서 전자상거래에 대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어, 네.
그러고 나서 농업을 다시 공부를 했는데 그 전자상거래를 하다 보니까 이 농업과 같이 연결을 시켜서 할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 앞으로는 이제 농업이 이 1차적인 생산뿐만 아니라 이제 서비스 아니면은 사회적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재 이제 대학원에서 원예 치료를 공부하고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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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예치료요.
예.
아버님은 또 어릴 때 해외로 많이 데리고 다니셨다고 해주세요.
예. 그 아무래도 국내와 그 선진국과는 농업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선진국에서 농업에 대한 방법과 그런 재배 기술들 이런 걸 배우기 위해서 네덜란드에서 1년 정도 네덜란드 현지 농장에서 연수를 받고 왔습니다.
네네. 음, 음. 지금 또 이렇게 농장 운영하시면서 아버님이랑 하니까 가장 좋은 점이 어떤 점이세요?
예. 아무래도 그 축적된 기술 이런 거를 옆에서 바로 바로 지적받을 수 있고 제가 실수를 했을 때 아니면 잘못된 방법으로 재배를 할 때 옆에서 이렇게 지적을 해주니까 제가 실수할 확률이 훨씬 많이 줄어들고 예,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요.
음, 음, 음. 네. 아, 음. 뭐, 우리 아버님이랑 아드님은 그런 이해에 있어서는 진짜 잘 조율이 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뭐냐면은 이 돈도 중요하고 경영도 중요하지만은 실제 무엇보다도 가정의 화목의 행복이에요.
음,
이것을 놓치면은 그 전자에 아무리 잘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무엇이 필요하겠냐 이거죠. 그래서 첫 번째도 두 번째도 서로의 우리 이제 그 가족의 관계성이 저는 굉장히 우위를 가지고 가야 된다고 봐요.
음,
그래서 이제 싸운다 하더라도 가급적 빨리 서로 이제 좀 화해를 하고 또 이제 좋은 일이 있으면은 또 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예.
맞아요. 음, 음, 같이 기뻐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가 이제 농장은 참 농업을 선택 잘했다. 지금 자부합니다, 지금.
음.
농장 안에 퍼지는 경쾌한 소리. 바로 아들 해수 씨가 연주하는 드럼 소리인데요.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줄 뿐 아니라 이런 신나는 음악 소리 덕분에 꽃들도 예쁘게 피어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이 농장의 꽃이 아름다운 이유.
이 농장의 자랑 중 하나, 최첨단 무인 시스템입니다. 스마트폰으로 농장을 둘러볼 수 있고 시스템을 작동할 수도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농장 관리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거다 이 동수가 예. 그래서
자동으로 천막을 움직이고 또 환기 기능을 작동하는 것 모두 스마트하게 할 수 있답니다.
진짜 돌아가네요.
돌아가죠. 또 이제 등도 한번 켜볼까요?
세심한 관리 덕분에 꽃들의 싱싱함이 한층 더해지는 것 같아요. 이곳은 신둔농협 자재창고인데요. 누가 찾아왔네요. 아, 우리 홍완식 홍해수 부자네요. 김동일 조합장은 부자의 자랑거리가 정말 많다고 하는데요. 함께 들어볼까요?
아드님을 도와주니까, 네, 고맙습니다.
조합장님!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합장님, 우리 부자가 진짜 화훼농업 잘하고 있잖아요.
예. 아, 잘하고 있어요.
그 칭찬 한마디 해주세요.
그 요즘 보기 드문 젊은이들이 그 젊은이에요. 이게 농업의 그 아버지 가업을 이어받아서 해내는 게 쉽지 않거든.
네, 맞습니다. 네. 아, 맞아요.
사실은 농업이. 근데 이렇게 그 열심히 그 하는 거 모습 보니까 제 마음이 뿌듯합니다.
네.
예.
앞으로도 이런 우리 대를 잇는 이런 농업인이 많이 나와야 될 텐데요.
그건 당연히 나와야지.
그렇죠. 우리 조합장님께서는 어떤 도움 주실 계획이세요?
우리는 이제 화해 작목반으로 구성되어 있고, 옛날에 과거에 또 우리 화해 작목반장님도 역임하셨고, 그래서 이제 우리 관내 작목반원들을 위해서 뭐 난방비로 다 유류 지원이라든지 농약 또 비료 이런 부분을 우리 농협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원가 절감을 위해서 이 조합원들 이렇게 그 지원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오. 네. 네. 네.
아버지가 걸어온 길을 이제는 함께 걸어가는 아들. 함께 하기까지 수많은 노력이 있었기에 아버지의 대를 잇는다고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꽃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의 양식이지 않냐 해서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또 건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너희들도 그걸 잊지 말고 계속 꽃을 그런 사랑의 정신으로 이렇게 함께 해줬으면 좋겠다. 자, 그래도 꽃이 그렇게 아름답다 하더라도 <laughs> 우리 아들, 딸만큼의 아름다운 꽃이 있겠느냐. 그죠? 우리 가족의 꽃이 최고야.